그 진짜 안 좋은 태도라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 이도 저도 아닌 태도라니까.
안 빡쳐? 안 빡쳐?
태도라니까. 시온아, 어떻게 치고 싶어? 어떻게 치고 싶어? 잘 치는 거 보고 싶어? 아니면 뭐 재밌게 치는 거 보고 싶어? 몇 년도로 가줄까?
근데 모르겠어. 둘 중에 요즘 누가 더 위인데?
네.
기강 잡은 거야?
일주 집권 중이에요.
저 보셨잖아요.
한 티어 정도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반티어, 반티어.
반 티어?
네.
핸디 줄 거예요?
아, 당연히 그거는. 바로 가시죠.
바로 가요.
네.
오케이. 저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얘네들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방금 봤는데도 핸디를 준다고.
가위바위보.
찌! 찌!
그렇지.
자, 승우야, 형들 싸움이야. 너네 잘 보고 배워라.
눈 크게 떠! 눈 감지 마.
아, 오바 좀 하지 마.
내가 만약에 정치원 이기잖아. 나 진짜 250 이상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얘가 한 200 치는 것 같아. 아! 맞지? 나랑 치니까 도와줘도 운도 안 되잖아. 괜찮아, 쫄지 마, 쫄지 마. 아, 뭐 별거 없어. 그 있는 공 치는 거지 뭐.
어?
있는 공 쳐, 나는. 없는 공은 못 쳐, 나도.
속상한 것 같은데. 이 다음 거 어떻게 줄 건데?
내 스타일 아니잖아.
이야.
이거 원래 내 거잖아. 난 3로 쳐 이런 거. 오케이?
고수.
핸디 빨리 까고 시작할게.
아, 잊고 있었네 내가 신재영을.
이런 것도 그냥.
레전드? 아, 안 죽는 거 봐, 미친. 존나 열받아.
그리고 딱 애교까지 부려버린.
아! 아!
진짜 깜짝이야.
진짜 개열받아.
애교까지.
오! 아! 오! 죽었다 이거.
가지마 마.
상대적인 건데 이거? 약간? 석진이한테 쫄았다고?
잘 보고 배워.
네?
스트로크 봐, 스트로크. 딴 거 보지 마, 스트로크 봐. 가자. 길다 길다.
헐. 됐냐?
어쨌다.
아, 진짜로.
진짜. 난 잘 안 걸어 보통.
귀엽다.
잘 봐.
아니.
난 보통은 잘 안 걸어. 사구잖아 이거는. 사구인데 뭘 걸어쳐.
아!
사구는 그냥 치는 거지. 왜 사구를 3구처럼 치니 얘들아? PBA야 너네?
진짜 다르긴 해.
다르진 않고요.
감도가 달라, 감도가.
그러진 않고요.
핸디 깠습니다. 동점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시작.
아, 이거 치면은 뒷공 줄 수도 있는데. 딱 이런 생각까지 하고 쳐야 된다는 거야. 근데 내가 먹으면 그만이라는 생각.
아니, 이렇게 치다 보면 꼭 안 맞는단 말이야. 맞을 것도 안 맞아버려, 갑자기. 그렇지. 아, 진짜.
그게 뭔지 알아? 그게 팩이고 그게 실력이야.
아. 아.
공기가 살짝 무겁지 않아? 네 어깨를 막 짓누르고 있고 막 생각대로 안 되고.
방금 전판 같았으면 쳤을 건데. 아, 상대에 따라 좀 달라지네.
나이스다.
긴 생각하면 못 치게 되니까.
아, 오, 이거.
아, 빠지냐? 아!
응?
와, 이런 실수가 나온다고? 신형 다 갔다. 좋은 시절 다 갔어, 신형.
오, 티격태격 하는데요? 역시 이게 두 어르신, 두 기둥.
거의 뭐 레알 대 메시야. 뭘 보면 또 과하지.
어디죠, 그러면?
아유, 얘 봐. 어머 어머 어머, 자살공이었네.
아니, 진짜 미치겠어, 진짜로.
뭘 쳐?
에?
아, 자, 동점.
아, 진짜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말이 안 되지 이렇게는. 예, 말이 안 되지.
와!
이건 말이 안 돼. 지랄.
아, 지랄마, 진짜로. 안 된다, 안 돼.
뭘 안 돼?
개새끼야.
뭘 안 돼?
야! 잘하잖아, 니!
아, 진짜 안 되는 건 안 되나 보다.
아, 그렇지, 키스인데.
어!
뭐야, 얘 하나도 못 쳤어요, 100?
어, 그런가?
150 났잖아. 진짜 완전 저랬구나 너 나한테.
아, 나 진짜 뭐하냐?
아, 그러네. 150으로 시작했네.
너 완전 먹어있다 나한테. 이런 거 개수작 부리지 말라고. 그냥 쳐놓는 거야 이런 거.
아, 피해주는 거 봐. 와. 봤어요?
아니 가렸어, 가렸어. 아, 가렸다고요.
뭐냐고요? 주는 건데 갑자기 터지고 하잖아.
아니 가렸다고요 공이.
와, 진짜 신의 가오 받는 느낌이야, 진짜 이 느낌이야.
진짜 한국 사람들 잘 쳤다 세 글자 어렵다. 그 쉬운 말 한마디를 못해서.
아, 와.
오.
됐냐? 아니.
밀어서.
어? 오. 왜 자꾸 너 3구 치냐? 4구 치라니까. 저 이상하게 치네 공을.
에?
좀 힘든데? 아.
안 되지.
오, 다행이다.
진짜 이긴 거지?
아, 인터벌 좀 빨랐는데.
쉽진 않다.
와우. 와우. 야, 너 나랑 막상 막하 너.
야, 근데 진짜 큰일 났다. 너 아무리 끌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내가 이기면.
아, 방법이 있나 이게?
일단 무조건 1승은 해야 되네. 그래야 꼴찌는 안 하네.
오케이. 아, 저기까지 절대 못 끌어. 말이 안 돼, 말이.
우주? 쿠주? 아, 뭐 어려운 공이긴 압니다만 이거 보이지도 않는 거 왜 자꾸 보시는 거냐고요. 이거 안 보이지? 이거 봐.
아, 나 미련 존내 남네.
저거 보지 안 보이잖아. 마인드는 좋아. 그렇게 쳤다.
주워.
아, 미친 뭐하냐.
오, 오우 씨.
자, 비슷한 공입니다.
쉽지 않은데요?
봐, 이런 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쳐야 된다니까? 그냥 막 쳐놓는 거야, 회전만.
와, 저기까지 이게 끌린다고?
있는 구멍은 무시하지 마. 무조건 밀어야 돼. 이거 두껍게 쳐야 되거든. 정답 알려줄게. 그러면은 이렇게 치면 되니까.
와우.
살짝 눌러서 치잖아, 이런 거.
너 지금 이겨라.
건드려만 놓는 거야. 그래야 굴러서 가니까.
야, 이거 진짜 어려운 공인데.
너 지금 많이 쳐.
나 진짜 열받게 생각해요. 구멍은 무시하는 거 아니야. 구멍은 보고 가는 거야.
네.
원쿠션 어디 치기로 했어? 여기 치기로 했잖아, 우리. 그럼 그렇게 치는 거야. 이거는 솔직히 어려워, 얘들아. 근데 스트로크를 봐라. 이 스트로크. 이거 기억해야 돼. 이거 큰 거야. 이거, 아, 이거 빼냈어야 되는데, 까비. 이거 봐.
네.
무게만 쓴다. 소리 들어.
네.
이거.
조금 두꺼워 보이는데.
이 소리, 이 소리. 이 소리, 이 소리. 소리 들으면 쳐야 돼.
오, 나이스.
네.
쉽게 해결, 손쉽게 해결. 오, 야, 깜짝이야. 오, 뒷공까지?
오, 운이 좋네. 그래, 생각 없이 쳐.
아! 초이슨 좋아한대. 평소는 그냥 당연히 치겠지.
와, 대폭발할 뻔했다. 와.
오? 오?
오케이, 너도 인간미는 있구나.
하!
사슴 됐어.
이런 거 허공에 떠있으니까 원쿠 막 너희들 무서워하지.
눈 크게 떠서 보겠습니다.
그렇잖아, 그렇잖아. 이런 거 원쿠 무서워서 못 치는 거잖아, 사실은. 왜냐면 일적구 두께 써가지고 내공 맞춰서
와, 이게 왜? 안 맞는 거 아니었어?
상단 줘서 중 빗각이잖아. 그럼 이렇게 그냥 치면 되는 거야.
너무 쉽죠?
아, 사실 쿠션 먼저 간 거 진짜 큰 거고, 쿠션 갔을 때 끝낸다는 마인드로 쳐야 돼.
쿠션입니다.
뭔 말인지 알아?
노트 필기.
아, 이거 여기 있네.
와, 우리 선생님 하나는 찾아내셨다.
찾았다, 찾았다. 보인다.
아, 조금 더 알아서 빠지네.
아, 내가 말했지? 쿠션 왔을 때 바로 쳐야 된다고?
네, 선생님.
야, 한 번 치는 거 아니야.
어? 아. 오.
오.
어서 오세요. 아, 이거 끝나는 건데, 이거?
아, 진짜.
진짜. 끝난 건데, 끝내요. 끝낼까? 끝내요.
아니, 왜 빨리 알았으니까.
살짝 잡아채면서 어차피 회전으로 늘어질 거니까, 여기서.
내가 이런 괴물과 싸워야 한다고? 내가 이런.
와. 그래, 또 죽겠지 뭐. 죽어. 괜찮아. 하나 더 줘도 돼.
다 돼요.
치는 게 중요해.
잠깐만, 10개를.
아, 좀 센데, 이거 라인.
나이스.
지진 않겠다.
아, 어디까지 가세요?
끝났네.
아, 너무 얇지 않아요?
그래서 빠로 생각하잖아. 아, 그래서 밀었어? 밀면 안 되지. 이건 키스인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절어서 밀 거잖아. 또 안 죽으려고. 그 진짜 안 좋은 태도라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도저도 아닌 태도라니까.
안 빡쳐? 안 빡쳐?
태도라니까.
안 빡쳐?
태도라니까. 아, 오케이. 내 오른팔 내 오른팔 이 세상에 두고 갈게.
아, 재밌게 하려고, 재밌게 하려고. 영상 재밌게 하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아, 길어, 길다. 야, 야, 야.
Good shot.
괜찮아. 나이스.
오케이.
응? 3개 남았어요? 헐, 어쩌면? 정말 어쩌면?
진짜 어쩌면? 가능하냐?
오라. 진다고?
아니, 메시아시여, 떨고 계십니까?
아, 좀 떨리네. 쫄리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신이시여, 왜 쫄고 계십니까?
야, 쫄린다.
길게 정확한 4쿠션 라인으로 들어가면서
개! 쿠션이요.
원래? 진짜로?
가능하냐? 하시말 수 있냐, 너?
좋아.
아씨, 하지 마세요.
휴.
아우야!
아, 잠깐만!
쫄하잖아.
아, 미친 추악장이야.
신진영 시그니처. 눕자마자 게임 터트리고 비웃기. 개꿀.
아, 씨.
아, 야, 저게 안 들어가.
와, 이거 쫓아오네, 무섭게. 아! 무섭다, 씨.
역시 두 어르신들의 싸움 굉장히 잘 지켜봤습니다.
잘하시네, 잘하시네.
메모한 것만 6개가 되고요.
네. 아, 뭐 여기서나 제가 뭐 이렇게 놀지. 어디 나가면은.
대단하네.
자, 일단 1승 1패.
예.
1승 그리고 1패니까 다음 경기는 신과 함께.
1승. 네. 오케이. 내일도 이기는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존나 잘하네, 진짜.
와, 내일 승준이 또 죽겠다, 나한테.